안녕하세요. 쩡스입니다. 저는 오늘 충북 음성에 있는 수레의산 자연휴양림에 왔거든요. 서울에서 한 두 시간 정도 거리인데 여기는 공립휴양림이고 음성군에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작년에 제가 한 십일월 초에 여기 왔었는데 너무 이쁘고 너무 좋아서 다시 꼭 한번 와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어, 그 겨울에는 그 캠핑장 운영을 안 해서 십일월, 올해도 한 십일월 팔일까지만 운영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왔는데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어, 여기가 어떤지 주변 풍경도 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길을 따라서 이렇게 오면 바로 정면에 배치도가 있는데 여기는 그 카라반, 트레일러도 다 되고요. 그리고 숲속의 집도 있고 캠핑장도 A, B, C, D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전체 배치도가 있고 이 위로 쭉 올라가면 오른쪽에 관리사무소가 있습니다. A구역 바로 옆에 여기 관리사무소가 있는데 이쪽은, 어, 운영을 하지 않고 저, 어, D구역 옆쪽으로 위로 올라가면 또 관리사무소가 있거든요. 그쪽에서, 어, 그 이제 열 재고, 예, 다 서명하고 그리고 이제 음식물 쓰레기랑 그 종량제 봉투 받아가지고 체크인하고 내려오면 됩니다. 이쪽이 이제 A구역인데 이쪽은, 어, 잔디밭으로 되어 있고요. 어, 트레일러, 뭐 캠핑카 이런 거 다 할 수 있는 곳이고 야외 개수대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수거함도 있고요. 차는 바로 옆에 주차할 수 있어서 좀 편리한 것 같아요. 그리고 각 사이트마다 배전함은 다 하나씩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계단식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 입구에서 올라오면 첫 번째가 A구역이고, 네, 또 조금 올라가면 B구역이 있습니다. B구역에는 화장실, 개수대, 샤워실이 있고요. 그리고 파쇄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이트마다 배전함 있고 차는 바로 옆에 주차하고 텐트 피칭하면 되고요. 사이즈는, 어, 여기는 대형, 특대형 이렇게 해서 세 종류가 있던데 저희는 오늘 저 비 육 번 사이트로 예약을 했거든요. 특대형 사이즈 백오십오 제곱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큰 텐트도 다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샤워실이 작년에 왔을 때 저는 샤워실이 너무 좋았거든요. 보통은 이렇게 가면은 바닥 난방이 되진 않는데 여기는 샤워실 바닥 난방도 돼가지고 너무 좋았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 샤워실은 운영을 하지 않고 화장실하고 개수대만 운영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장실 바로 옆쪽에 이쪽에도 이제 수수거함도 있고 분리수거는 이쪽에다 하면 되고요. 가운데 개수대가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샤워실로 들어가는 입구가 있고 양쪽 옆으로 여자 화장실과 남자 화장실이 있습니다. 개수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이제 실내 개수대고 여기는 물은 잘 나오는데 개수대는, 어, 온수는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세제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는 여기 양옆으로 버리면 되고요. 이쪽이 그 여자 샤워장인데 지금은 운영을 하고 있지 않아서 잠겨 있습니다.
어, 여기는 정말, 예, 추울 때 오면 바닥까지 따뜻해서 너무 좋았는데 개수대도 뭐 양쪽 옆으로 해가지고 열 개씩 해서 스무 곳이니까 뭐 주말같이 사람 붐빌 때도 부족하진 않을 것 같아요. 여자 화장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센서가 있어가지고 따로 뭐 불을 켜고 이러진 않, 않아도 되더라고요. 세면대가 네 군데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도 양옆으로 네 칸씩 해서 여덟 칸이 있습니다. 화장실도 항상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고 휴지도 항상 비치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양쪽 옆에 안심 스크린이 다 설치가 돼 있어서 불법 촬영 금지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도 수압도 좋고, 아, 세면대는 이게 온수가 잘 나오네요. B구역에서 이제 올라가면 씨디 구역이 있는데, 어, 이쪽은 어, 제일 높은 곳에 있어서 정말 전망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 작년에 왔을 때 C구역에서 있었는데 이쪽은 또 데크로 되어 있고, 예, 널찍하고 확실히 이쪽 씨디 구역이 제일 높은 곳이라서 풍경은 이쪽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작년에 왔을 때는 저도 이제 C구역을 예약을 했었는데, 어, 이번에는 예, 좀 화-, 편의동에 가까운 게 더 나은 것 같아서 B구역으로 예약을 했거든요. 그리고 씨디 구역은 이렇게 데크하고 파쇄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씨 일 번부터 씨 오 번까지는 데크고 나머지는 다 파쇄석으로 되어 있네요. 여기 수레에서는 정말 사방을 다 둘러봐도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예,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